예수님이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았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그들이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진리가 선포되면 반드시 사람이 불편해집니다. 챌린지를 받게 되고 도전을 받게 되고 여러분이 정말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진리는 언제나 여러분의 삶에 confrontation을 갖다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늘 진리는 여러분을 도전하잖아요. 좁은 길로 들어가야 된다. 오늘 교회에 예수가 없다. 진리가 없다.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난무하기 때문이다. JDD입니다. Jesus Deficit Disorder. 예수님이 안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 없는 믿음, 예수 없는 기독교는 nothing입니다. 교회에서 성경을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설교합니다. 교회에서 성경과 예수와 성령에 대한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성공 그 자체. 어떻게 하면 성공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교회가 성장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 예배의 대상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거짓 선지자는 진리를 선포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듣는다. 이 사람에게 가서는 이 사람에게 맞는 말하고, 저 사람에게 가서는 저 사람에게 맞는 말하고, 그 사람에겐 진리가 없어요. 상대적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듣는다는 말이죠. 살아있는 사람마저도 교회에 들어가면 죽어서 나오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왜 이렇게 됐는가? 가장 큰 이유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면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여러분이 이 땅에서 어떤 신앙생활을 했건, 어느 교회를 다녔건, 성경을 얼마나 많이 맡건, 전도를 얼마나 많이 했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열매를 가지고 갈 것이냐. 오늘날 교회와 목회자와 그리스도인들은 립싱크만 하고 있다. 립싱크라는 단어가 얼마나 제 마음에 부딪혀오든지 그 단어를 떨쳐버릴 수가 없어서 계속해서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 혹시 내가 립싱크하는 목회자입니까? 그렇다면 나처럼 비참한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내 속에 아무것도 없으면서, 내 속에 생명도 없으면서 입만 벌려서 립싱크하는 그런 목회자, 그런 비참한 목회자라면 주님 저를 빨리 깨우쳐 주시고 저를 고쳐주시옵소서, 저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무슨 말이에요? 교회 안에 예수가 없으니까, 생명이 없으니까, 진리가 없으니까 우리가 입으로 무슨 말을 해도 그것은 립싱크밖에 더 됐냐. 우리가 기도를 한들, 우리가 찬양을 한들, 우리가 전도를 한들 그것이 립싱크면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열매를 찾으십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